역대하 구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 자, 이 역대하 구 장은 음, 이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복으로 절정의 영광을 누리는 이 솔로몬 시대를 나타내고 있고요. 또 그 마무리까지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본문은 외국에서 여왕이 이 솔로몬을 방문합니다. 그래서 정상회담을 하는 그러한 장면이에요. 아, 그 여왕은 스바 여왕인데요. 예, 오늘날로 따지면은 이 예멘 지역, 또 이디오피아 그쪽 아, 지역을 말합니다. 그래서 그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직접 소문 듣고 찾아온 겁니다. 근데 안 믿었어요. 워낙 소문이 엄청났거든요. 그래서 안 믿었는데 직접 눈으로 보고 나서 엄청나게 놀랍니다. 오늘 그 장면이 바로 본문인데요. 그 스바 여왕이 이 솔로몬을 보고 어떻게 놀라면서 반응하는지, 어떻게 어떤 말을 하는지 오늘 본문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진실하도다. 내가 그 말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본즉 당신의 지혜가 크다 한 말이 그 절반도 못되니 당신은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아멘. 자, 오늘 이 말씀을 중심으로 당신이 곧 복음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 해석부터 보면 뭐 굳이 해석할 필요가 없죠. 예, 그 내용이 없습니다. 그냥 놀라는 겁니다. 이 스바 여왕이요. 자, 뭐라고 합니까? 내가 그 말 안 믿었다. 내가 안 믿었는데 당신 와서 직접 보니까 당신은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다. 아, 정말 요즘 말로 따지면 당신 대박입니다. 이 얘기 한 겁니다. 네. 아, 그런데 결국 이 모든 공이 누구한테 돌아갑니까? 이게요? 예, 맞습니다. 하나님께로 올라갑니다. 여기 보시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세워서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자, 이 스바 여왕도 괜히 왕이 된 게 아닙니다. 예, 뭘, 뭘 좀 알아요. 이 모든 게 하나님 은혜라는 것을 아는 겁니다. 이 스바 여왕은요. 자, 오늘 설교 제목이 당신이 곧 복음입니다 라는데요. 음, 이 뜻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러분? 자, 오늘 스바 여왕의 말을 보면 그 답이 나와 있습니다. 이 스바 여왕은 솔로몬 보고 어떻게 보고 나서 굉장히 놀랬죠. 예, 어, 스바 여왕은 소문을 듣고 찾아왔지만 결국엔 뭐예요? 예, 솔로몬을 직접 보고 인정한 겁니다. 뭘 인정했습니까? 솔로몬 보고, 예, 하나님을 인정했습니다. 자, 오늘 이 솔로몬이 보여준 이, 보여준 이 모습이 바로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모습을 보고 있는 비그리스도인들에게는 우리의 모습 자체가 복음이라는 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의 말, 행동, 태도, 정직함, 그리고 일하는 태도, 방식, 이 모든 것을 그들은 우리 안에서 그걸 보고 하나님을 느끼고 또 우리 안에서 하나님, 우리를 보고 하나님을 평가합니다. 자, 그래서 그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같이 너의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와, 이거 엄청난 말씀인데요. 오늘 이 이투비 말씀으로 강추합니다. 이 말씀. 자, 아, 너의 빛, 너희는 빛이다. 그러니까 사람 앞에 이 빛을 비춰라. 그래서 사람들이 너의 착한 행실을 보고 너희 아버지께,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이투비 말씀 강추하면서 이거 다섯 번 하겠습니다. 다섯 번. 어, 이 말씀을 반복하는 것이 얼마나 가슴을 울리고 심장을 울리는 것인지 직접 들으면서, 딱 여기서 제가 백 번 외칠 수는 없고요. 딱 다섯 번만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옆에 예수님께서 나에게 직접 하시는 말씀이라고 생각하시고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투비 말씀 강추합니다. 자, 갑니다. 이같이 너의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같이 너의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같이 너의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같이 너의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같이 너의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다섯 번밖에 안 했습니다. 이 말씀을 반복한다는 것이 얼마나 가슴을 울리는 것인지 직접 해보시면 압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투비 운동을 주시고 백 번 반복을 하라고 말씀하셨는지 해보시면 압니다. 자, 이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 자, 그러나 여러분 어, 지금 현실은 어떻습니까? 다른 이들이 여러분들의 착한 행실을 보고 아, 나도 교회 다녀야 되겠다, 이렇게 만들고 계십니까? 예, 물론 그런 분들 많죠. 그렇게 모범적인 분들 많고 어, 정말 귀감이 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아, 스스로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아, 야, 네가 교회 다녀서 그러는구나. 아, 그들은 예수님 믿는다 뭐 이런 말 쓸 줄 몰라요. 그냥 교회 다닌다고 하지. 예. 그래서 어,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 진짜 다르다 라고 듣고 계신지, 아니면 정말 말하기는 슬프지만 야, 너 교회 다닌다면서 어? 또는 자기들끼리 야, 쟤 교회 다닌다는데 왜 저러니? 라고 듣고 계신지. 아, 물론 이 복음에 대해서 몰라서, 그들이 몰라서 이 오해와 편견을 가지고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이 폐쇄적이니 배타적이니 왜 자기들만 옳고 다른 사람은 틀리다고 그렇게 말하냐고. 제가 하나님 안 믿었을 때 그랬거든요. 다른 종교는 안 그런데 꼭 니들만 그런다고. 너는 너희들은 너무 배타적이라고. 자, 여러분, 그러나 그들이 복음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나면, 진리에 대해서 알고 나면 이 말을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이 말이 뭐냐고요? 예, 바로 이겁니다. 진짜를 전하는 건 진짜 어렵습니다. 자, 왜 그렇습니까? 진짜를 전하는 게 왜 진짜 어렵습니까? 타협이 안 돼서 그렇습니다. 진리는 타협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다른 뭐 자비와 평화를 말하는 다른 종교들처럼 종교만을 위한다면 얼마든지, 아니 우리라고 다 괜찮아, 일로 와, 어, 다 와, 다 들어와, 다 구원받을 수 있어 라고 얘기하면, 아, 종교 부흥을 위해서라면 당연히 그럴 수 있죠. 그런데 우리는 종교 부흥 자체에 관심이 없습니다. 종교 자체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 한 영혼이라도 지옥 안 가는 게 관심이 있어요. 그래서 타협, 교회 부흥, 사람 많이 모이, 많이 모이게 하려면 당연히 해야죠. 그렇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진리는 절대 타협이 안 됩니다. 교회 사람 안 모여도 어쩔 수 없습니다. 아닌 건 아닌 겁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이 세상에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자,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이 오직 예수를 외치는 우리 기독교 안에서도 가짜 믿음이니 진짜 믿음인을 논하면서 이 좁은 길을 외치고 있는데 다른 종교의 구원이 있다고요? 아니요. 만약에 성경 말씀에 그렇게 적혀 있으면 그 누구보다도 사랑이 넘치고 사람들이 넘치게 될 곳이 바로 이 교회입니다. 아마 다들 와라, 다들 품어줄게, 일로 와라 라고 아마 우리 교회는 그랬을 거예요. 그러나 진리는 타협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아닌 것은 아니라고 말하면서 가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진짜를 전하기는 진짜 어려운 곳이 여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건 그거고, 자, 우리 주님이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세상은 그렇다. 그렇지만 너희들 그런 거에 쓸려다니지 말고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예, 너희는 이 세상의 소금이다. 그리고 너희는 이 세상의 빛이다. 그러니까 세상을 밝히고, 너희는 이 세상의 빛이니까 세상을 밝히고 짠맛을 잃지 마라. 소금이 짜지 않으면 그게 소금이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타협하지 말라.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곧 복음입니다. 성경을 모르는 이들에게는 우리가 곧 성경책이고요. 예수님을 모르는 그들에게는 우리 행동이 곧 예수님의 행동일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을 모르는 그들에게는 우리 말이 곧 하나님의 말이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자체가 곧 복음입니다. 그래서 우리 정신 차려야 됩니다. 이 복음을 몰라서 오해하는 건 오해하는 거고, 우리는 그런 것에 신경 쓰지 말고 충분히 그런 것을 뛰어넘을 수 있는 사랑을 보여줘야 하는 것입니다. 쟤는 뭔데 저렇게 담대해? 아니, 쟤는 뭐, 왜 그런데 저렇게 당당해? 어? 쟤는 도대체 이 상황에서 웃네? 어? 어떻게 저럴 수 있지? 완전 감동인데? 이러한, 자, 좋을 때는 여러분 다 좋습니다. 그런데 안 좋을 때가 문제죠. 빈정 상하게 만들 때가 문제고, 내 비위를 거슬릴 때가 문제고, 뭔가 핀트가 안 맞을 때가 문제입니다. 그럴 때, 그럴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 언젠가는 말씀드렸지만 그럴 수 있다. 그럴 수 있다. 인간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 아니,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우리는 최소한 인간이 얼마나 나약하고 보잘것없고 그런 걸 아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 어떤 누구라도 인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온유하고 담대하고 그리스도인답게, 하나님 자녀답게, 또 예수님 제자답게 그렇게 우리 자체가 복음이 되어야지 않겠습니까? 아, 그래서 하나님이 너희는 빛이 되라, 너희는 소금이 되라.
그런다면서요. 교회 다니는 사람이 왜 저래? 그 말 듣기 싫어서 내가 교회 다닌다는 거 감춘다는 겁니다. 내가 교회 다닌다는 거 안, 나, 나 하나님 믿는다는 거를 꼬투리 잡힐까 봐 얘기 안 한다면서요. 여러분, 빛이 감춘다고 감춰집니까? 만약에 내가 하나님 믿는다는 것을 다른 사람한테 알리지 않, 않았는데 그게 감춰지잖아요. 그렇다면 지금 빛이 감춰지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면 그걸 다시 보면 내가 빛이 아닌 겁니다. 지금 현재 상태로 내가 빛이 아닌 걸 수 있어요. 빛은 감춰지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빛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비추라고 하는 겁니다. 자, 오늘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주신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이, 아, 이 말씀을 오늘 이투비 강력 추천 말씀 아, 딱 같이 세 번만 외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 세 번 같이 외치겠습니다. 자, 진짜 마음 같아서는 진짜 새벽 기도에 이, 이 자리에서 그냥 백 번을 같이 외치고 싶은데 차마 그렇게는 못하겠고 세 번을 같이 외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같이 너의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같이 너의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같이 너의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